하신 거죠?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길영입니다. 자, 드디어 일 학기가 마무리가 되고 이제 며칠 있으면 여름방학이 시작이 되는데 아쉬움이 좀 남죠. 하지만 오늘 이 영상 진짜 잘 켰어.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만 진짜 오늘 결심만 하면, 진짜 오늘 시작하면 여러분 새롭게 정말 잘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하실 수 있게 제가 이제 구체적인 도움도 드릴 거고요. 이번 여름방학 때 여러분의 전부를 걸어야 됩니다. 더 이상 후퇴할 곳도 없고 진짜 이번 여름에 여러분의 전부를 걸어서 공부하지 않으면 나중에 진짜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되니까 오늘 이 영상 보고 필 받아가지고 오늘 그냥 공부 제대로 시작을 해봅시다. 자, 많은 학생들이 물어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도 할 수 있나요? 우리가요, 정확하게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시작을 해서 삼 학기가 지났어요. 그죠? 그리고 앞으로 남은 게 삼 학기가 남았습니다. 정중앙 허리에 와 있는데 지금부터 시작해도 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기회가 있습니다. 근데 거의 마지막 기회라고 봐도 돼. 그죠? 이번 여름방학 놓치면요, 기회가 없습니다. 자, 이번 여름방학 도약할 것인가 아니면 추락할 것인가. 자, 수많은 학생들이 또 방심하고 추락하는 학생들도 많은데 여러분들은 이번 여름방학 때 진짜 선생님이 오늘 그 구체적인 얘기를 뭐 달력까지 보면서 해드릴 텐데 아주 그냥 진짜 오늘 자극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이 학기 때 도약하고 또 겨울방학 때 진짜 또 열심히 해서 내년에 정말 진짜 날아다니는 <laughs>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가 내신하고 수능, 아직까지도 수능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지 않은 학생들 진짜 마지막 기회입니다. 수많은 그 고등학생들이 고등학교 삼 학년 삼월 달에 수능 공부를 시작해서 망하는데, 그죠? 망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생각을 해보세요. 그죠? 수능 문제가 어렵습니까? 쉽습니까? 굉장히 어렵죠. 어려운 문제들이 굉장히 많죠. 하지만 고등학교 삼 학년 삼월 달에 시작을 해서 일단 난이도는 높지, 양은 많지. 그리고 고등학교 삼 학년 여러분들 나중에 대박, 내년에 황당한 게 고등학교 삼 학년 일 학기 때 진짜 고삼이어서 막 모의고사, 수능 대비 막 이런 것만 집중적으로 할 것 같죠? 음. 실제로 고등학교 삼 학년 일 학기 때 수많은 학생들이 내신에 집중합니다. 왜? <laughs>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고일, 고이, 고삼 중에서 일반적으로 내신의 비중이 언제 제일 높습니까? 고삼 때 제일 높아요. 그리고 수시 그러면 고등학교 삼 학년 일 학기 때까지 내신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학생들 입장에서는 내신 반영, 반영 비율이 높지. 그죠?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일 학기까지만 내신을 반영하기 때문에 내년 고등학교 삼 학년 일 학기 때 내신에 집중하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의외로 모의고사나 수능 공부를 할 시간이 없다는 거지. 그래서 막 정신 차려보면 고삼 여름이기 때문에 수능까지 그럼 몇 달 안 남는다고. 그러니까 지금부터 시작을 해야, 그래야 이제 간신히 뭐 진짜 기출문제 분석이라도 어느 정도 하고 들어가게 되는 거라고. 그리고 일 학기 때 경험을 좀 해봤겠지만 내신에도 모의고사 유형을 내기 시작하는데 이 학기 때가 되면 그게 더 두드러진다고. 무슨 말이야? 내신 시험에도 모의고사 유형이 나오기 때문에 이번 여름 딱 좋아 지금. 음, 요번에 반드시 그죠? 수능 대비, 수능 기출문제 분석, 선생님의 수능적 발상, 그죠? 모든, 모든 것이 지금 완강이 돼 있기 때문에 시작해야 됩니다. 자, 여름방학 수학 공부 핵심 키워드를 이제 뽑아봤는데 여름방학 너무나 짧습니다. 진짜 순식간에 지는 순삭입니다. 순삭. 자, 모의고사 대비 지금 반드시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모의고사는요, 내신이랑 급이 달라요. 난이도도 훨씬 높지만 시간 무진장 오래 걸립니다. 중간고사, 기말고사 사이는 짧다. 이미 우리가 그쵸? 삼 학기를 겪어봤기 때문에 고등학교 이 학년 정도 되면 깨닫고 있죠. 무슨 얘기하고 싶은 겁니까? 이번 여름 때 이 학기, 여러분들의 이 학기 그 중간고사 범위만 진도를 끝냈다. 망조입니다. 망조. 반드시 파악했을 거 아니야. 그지? 여러분들 이 학기 때 기말고사까지 어디까지 보는지 다 모든 걸 파악하고 있을 거 아니야. 그죠? 학교에서 가르쳐줬을 거 아니야. 모른다. 그럼 지금이라도 학교 가서 물어봐야 됩니다. 자, 중간고사하고 기말고사 사이는 짧기 때문에 이번 여름 때 반드시 기말고사 끝까지 최소한 개념은 끝내놔야 됩니다. 개념은. 그죠? 개념을 안 끝내놨다. 이 학기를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냥 팍팍 쓰러집니다. 구월에는 추석이 있다는 거 뭐 알죠? 추석 때 공부하기 어렵잖아. 그죠? 자, 이거 감안해서 계획표 짜야 됩니다. 그리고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 그냥 지금 얘기를 할까? 실은 계획을 세우는 게 가장 중요한데, 그러면 요번 여름 때 모의고사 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되나, 수능 대비는 어떻게 해야 되나, 또 내년 고등학교 삼 학년 선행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모든 계획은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솔직히 어렵잖아, 학생 입장에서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유튜브에서 보고 있죠? 밑에 봐봐. 더보기 봐봐, 더보기. 그러면 이게 쫙 펼쳐지면서 그 여름방학 학습계획표 신청하러 가기, 뭐 열공단 신청 이런 게 있을 거야. 그럼 링크를 타고 들어오면 여러분들이 그 게시판에서 계획 세우는 거에 대해서 우리 세븐에듀 연구원들이 굉장히 많잖아. 그죠? 여러분들한테 이 계획표 짜는 걸 도와드릴 테니까 뭐 여러분들이 계획표 짠 거를 검토를 받든 아니면 그냥 아 저는 실력이 이러니까 알아서 좀 이렇게 계획표를 그냥 다 짜주세요 해도 우리 연구원들이 한 땀 한 땀 특별히 얘기를 해놨어요. 우리 한 진짜 한 이 주 정도는 우리가 집중해서 학생들 얼마나 이제 진짜 안타깝냐. 계획표 짜는 거 도와주자. 그래서 우리 연구원들이 아마 매일 야근할 겁니다. 그래서 도와드릴 테니까 열심히 이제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고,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아, 선생님 저는 유료 강의 신청 안 했는데 괜찮습니다. 그런 거에 상관없이 선생님이 다 무료로 계획표 짜는 거 도와줄 테니까 꼭 도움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수학 성적 방학 때 올라간다는 거 얘기 안 해도 되죠? 고이 정도 됐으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수학 성적은 언제 올라갑니까? 한 문제를 내가 깊이 있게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생각할 때 그때 올라가는데, 학기 중에는 우리가 한 문제에 이십 분, 삼십 분 놓고 이렇게 막 공부할 시간이 없어요. 방학 때만 이게 가능합니다. 자, 개념을 제대로 공부해라. 아직도, 아직도 그죠? 개념을 제대로 공부 안 하고 개념은 좀 속성으로 하고 문제를 마-, 문제만 많이 풀어가지고 막 그 수학 실력을 올리려고 하는데 수학은 그렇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개념을 제대로 진짜 깊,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따 계획표 짜주는 것도 보면 개념 공부하는 시간이 가장 길어. 의외로 유형 공부하는 시간이 개념 공부하는 시간보다 훨씬 짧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걸 거꾸로 하죠. 그래서 성적이 안 오르는 겁니다. 선생님이 마길로시에서 개념 가르칠 때 어떻게 합니까? 굉장히 많은 시간 할애해서 그 마길로시 강의를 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인강을 고를 때도 어떻게 해야 돼? 개념 강의가 긴 걸 골라야지. 개념 강의를 짧은 걸 고른다. 잘못 선택하는 겁니다. 책 한 권을 제대로 공부해라. 이거는 뭐 진짜 막 선생님이 너무 여러 번 얘기했던 거기 때문에 좀 짧게 얘기하면 문제집 여러 권 사는 거 아니야. 개념서 한 권, 선생님 마길로시 하나, 유형 문제집 하나, 수능 문제집 하나, 끝! 음. 물론 이제 시험 대비 책이 있긴 하지만 그건 이제 시험 때 돼서 이제 푸는 거고. 자, 매일 수학 공부하는 시간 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매일 아침에 하든가 매일 점심 때 하든가. 아, 저는 올빼미라 밤에 할 거야. 좋습니다. 하여튼 매일 정해가지고 정해진 시간에 공부하는 게 중요해. 저는 뭐 밤 아홉 시에서 뭐 새벽 뭐 밤 열두 시까지 매일 할 건데요. 좋아, 상관없어. 근데 왔다 갔다만 하지 마. 아침에 했다가 저녁 때 했다가 별로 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강을 하루에 한 강씩 마스터해라. 이게요, 상위권 같은 경우는 인강을 한 강 듣잖아? 그러면 뭐 보통 육십 분을 수업을 듣는다. 그럼 내 걸로 만드는데 보통 한 시간이 걸려. 그래서 원 플러스 원이야. 한 시간 인강 들으면 한 시간 마스터하는 시간. 중위권 같은 경우는 한, 한 강을 육십 분을 듣잖아? 그럼 내 걸로 마스터하는데 일 점 오 시간 정도 걸린다. 근데 이제 중하위권 같은 경우는 내 걸로 만드는데 이제 두 시간 정도 걸려. 그래서 원 플러스 투 요렇게 최소한이야. 최소한. 최소한은 인강을 하루에 한 강씩 마스터해도 실은 부족하죠. 고등학교 이 학년 때면 좀 더 하긴 해야 돼. 최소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아, 진짜 아직도 인강을 듣고 듣는 게 그냥 내가 공부했다고 생각하는 학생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어, 진짜 인강을 듣는 게 공부의 끝이 아니다. 당연히 인강이라는 거는요, 그냥 순간적으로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게 임시 저장을 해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 걸로, <laughs> 여러분들 걸로 완벽하게 만드는 거는 여러분들의 노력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 자, 우리가 머리 식히는 차원에서 수강 후기 요번에 따끈따끈하게 올라온 거. 자, 고등학교 이 학년 것만 보겠습니다. 세 개만 보면 이성땡 학생. 선생님 이거 직접 읽고요. 진짜 되게 기뻤어요. 저희 학교가 과학중점 고등학교여서 수학 문제가 전국에서 어렵기로 소문난 학교입니다. 그죠? 이번 기말고사를 프로듀스로 공부했는데 실제는요 엄청 길어요. 네. 무려 학교 시험 문제 열아홉 문제 중에 열두 문제가 프로듀스에서 풀었던 문제에서 숫자만 바뀐 채로 나왔어요. 야, 진짜 프로듀스 적중 쩔지 않습니까? 네. 특히 십 번 문제는 완전 그대로 나왔고요. 킬러 문제였던 십오 번 문제는 프로듀스 고난도 문항에서 숫자만 바뀐 채로 나와서 저희 학, 저희 반에서 저 말고 맞힌 친구가 거의 없었습니다. 자, 좋습니다. 김현땡 학생, 시험 시간에 늘 시간이 부족해서 세 문제에서 다섯 문제는 풀지 못했다는. 자, 근데 삼 초 풀이법 통해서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었고, 그죠? 고난도 문제를 푸는 시간을 확보할 수 있었어요. 그렇죠. 고난도 푸는 문제, 고난도 푸는 시간을 확보할 수 있게끔 다른 문제들은 빨리 풀 수 있도록 삼 초 풀이법을 가르쳐 드리는 거고, 고등학교 일 학년 사 등급이었는데 고등학교 이 학년 이 등급까지 올릴 수 있었다는 거. 박수. 자, 김태땡 학생. <laughs> 아유, 진짜. 그죠? 제 수학 점수는 차쌤을 만나기 전과 만난 후로 나뉩니다. 만나기 전에는 거의 수포자나 다름이 없었는데 만난 후로는, 그죠? 아, 이 선생님한테 수학을 배우면 이런 얘기 많이 들어. 수학을 좋아하게 됐다. 그죠? 아, 제일 잘하게 됐습니다. 자, 이번에 내신 일 등급이 나왔고요. 전교 수학 삼 등이라는 아, 결과를 받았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뭘 결정해야 됩니까? 확률과 통계, 미적분, 기하 선택 중에서 이제 수능을 뭘 볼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어, 선생님 현장 강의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이제 미적분을 선택을 많이 하는 것 같고, 물론 쉽게는 확률과 통계가 더 쉽지만 그 표준 점수로 변환을 하면 미적분이 높게 나오기 때문에 요새는 좀 미적분을 많이 신청하는 게 좀 대세가 아닌가 이런 생, 생각이 들고, 뭐 기하를 선택한 학생들도 있지만 그건 이제 뭐 다 케바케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학기 모의고사 일정을 좀 보면, 자, 구월 일일에 인천시 교육청, 인천광역시 교육청 모의고사가 있죠. 그러니까 이것도 결정을 잘해야 되는 게, 그냥 니네가 선택하면 돼. 시험 범위가 수학 일은 전범위고 수학 이는요 함수의 극한과 연속에서 함수의 극한까지만 보기 때문에 나는 모의고사를 잘 보고 싶다. 그럼 이번 여름 때 뭘 집중해야 됩니까? 수능 대비 모의고사 대비도 수학 일에 집중해야 되겠죠? 근데 아니야, 나는 수학은 일 학기 때 내신을 다 받고 이 학기 때는 학교 내신이 수투를 보니까 아, 그냥 나는 그 모의고사보다는 내신을 잘 보고 싶어. 그러면 어쨌든 수능 대비를 하긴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수능 대비도 수투에 집중해서 하는 거죠. 그죠? 왜냐하면 이 학기 때 수투를 내신을 보니까. 그러니까 선택하면 됩니다. 자, 십일월 이십사일 날 경기도교육청께 또 있죠? 자, 수학 일 전범위, 또 수학 이는 이제 뭐 미분에서 이제 도함수까지 보는데 아까 얘기했던 그런 똑같은 전략으로 내가 내신에 집중할 것이냐, 아니면 그냥 모의고사 시험을 잘 보고 싶은 거냐. 네. 선생님한테 물어보면 곤란합니다. <laughs> 왜냐하면 그건 다 학생들마다 이제 생각이 다르고 케바케이기 때문에. 자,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볼 건데 오늘 이 영상이 이제 그 촬영하는 날짜가 칠월 팔일 목요일입니다. 아마 오늘 영상이 이제 올라갈 거예요. 잠시 후면. 자, 이 노란 이 겨자색으로 나온 게 뭐냐면 대부분의 이제 학생들 여름방학 기간이고요. 그 전에 이제 약간 좀 이렇게 푸르게 푸른 색깔로 준비 기간이 있는데, 그리고 이제 그 구월 달에는 추석이 있죠. 자, 좀 이제 디테일하게 이제 우리가 알아보면, 아, 보통 이 학기 개념 공부를 언제까지는 끝내는 게 좋냐면 팔월 십팔일 수요일까지는 끝내는 게 좋습니다. 이 학기 개념, 중간고사, 기말고사 개념을 개념을 일단 완벽하게 팔월 십팔일 날 끝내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보통 중간고사를 구월 말에 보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중간고사 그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 우리가 개념 공부가 이렇게 끝났으면 당연히 이제 유형 문제집은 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유형 공부를 하죠. 그래서 언제까지 하냐면 이제 구월 사일 정도까지는 유형학습이 끝나야 돼. 그리고 나서 이제 뭘 해야 됩니까? 구월 오일 정도부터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시험 때 뭐가 중요합니까? 선생님이 그 진짜 프로듀스라고 해서 빈출 문제집 가지고 진짜 전문한 강의를 하면서 뭐 적중률 쩔잖아. 아까 수강후에서 봤지만 유튜브에서 이제 프로듀스 나눠주는 이벤트도 하는데 요번에 한 오천 명 정도 프로듀스 문제집 타갔거든. 그러니까 이 기간은 프로듀스를 풀어야 돼. 이거 풀면요, 확률이 시험 잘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리고 여기까지만 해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구월 십육일부터는 뭘 해야 되냐면 그 내신 기출이라고 그래서 학교 시험이랑 똑같은 구성으로 오십 분 동안 매일 푸는 거죠. 십육일에도 풀고 십칠일에도 풀고 이 훈련을 해야만, 그죠? 수학 성적이 나온다는 거. 그리고 한 삼 회, 사 회 정도 해가지고는 택도 없다는 거. 보통 현장 강의는 이십 회 한다는 거. 그래서 아마 올패스나 이런 강좌를 신청하, 신청하는 학생들은 이십 회를 그냥 책으로 만들어서 집으로 보내드리는데, 뭐 그냥 누구나 뭐 유료 강의 신청 안 하는 학생들도 삼 회 정도는 제공을 하니까 이제 꼭 풀어보시고요. 일주일에 삼 일 정도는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는, 수학 공부를 하는 집중, 수학 집중 데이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날은 이제 일주일에 삼 일 정도는 이제 개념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선생님의 이제 그 수능 기출 문제를 분석하는, 그냥 푸는 게 아니야. 분석하는 수능적 발상까지 이제 같이 하는 거죠. 그래서 집중적으로 월, 목, 토 예를 들면 이런 날은 개념 공부 한 두 시간 정도 하고 수능 공부, 수능 발상 같은 경우 한 두 시간 정도 하고 그래서 한 네 시간 정도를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요일이 한 삼 일 정도는 있어야 된다는 거. 자, 자 여러분의 여름방학 수학은요, 세븐에듀가 책임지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내일도 안 돼. 오늘부터 그냥 바로 이 밑에 링크 타고 들어와서 여름방학 학습계획표 여러분들이 짠 거 점검 받고, 저희 이렇게 짰는데 잘 짰나요? 한번 점검 받고, 완전 우리는 전문가들이니까 받고, 아, 나, 저는 그냥 아예 못 짜겠어요. 근데 제 실력은 이래요. 일 학기 때 뭐 중간고사 몇 점 받았고요. 학교가 뭐, 뭐 확률과 통계 했고요. 뭐 이런 거를 알려주면 이 우리 전문가들이 뭐 야근을 해서라도 하나하나 그냥 다 한 명 다 비밀글이니까 여러분들 남 눈치 보지 말고 비밀 게시판이기 때문에 신청하고 도움 받아서 정말 우리가 여름방학 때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보자. 진짜 인생에 있어서 후회 없이 진짜 내가 고등학교 이 학년 여름방학만큼은 진짜 너무 힘들었지만 너무 진짜 보람 있었다. 정말 나는 후회 없이 공부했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이번 여름방학 제대로 한번 공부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저는 준비됐습니다. 이번 여름방학 화이팅입니다!